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20학년도 1학기 금융서비스학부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오리엔테이션의 발표를 맡게 된 조교 김영진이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금일 오리엔테이션은 교수님 및 조교 소개, 학부장님 환영사, 학부 전공 소개, 대학생활 안내, 학부활동 안내, Q&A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중 Q&A는 저희가 생방송이 아니고 녹화로 진행되기 때문에 보고 계시는 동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신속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금융서비스학부는 학부장님이 계시고 회계금융과 서비스경영 전공 주임 교수님이 각각 계십니다. 그리고 두 전공 및 기타 제반 업무를 담당하는 수업조교가 저까지 3명 있습니다. 그러면 금융서비스학부 학부장이자 회계금융전공 주임 교수님이신 선우혜정 학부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프라임칼리지 금융서비스 학부장을 맡고 있는 선우혜정 교수입니다. 예, 우리 학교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원래 저희 프라임칼리지는 매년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해왔었는데 올해는 안타깝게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얼굴을 직접 보면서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런 기회를 가지면 더욱 좋겠지만 또 어떤 개인 사정으로 인해 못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까지 모두 OT에 참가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는 또 이런 온라인 OT도 장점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입학하신 이 방송통신대학교는요, 약 45년 정도가 되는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 기간 동안 65만 명이 넘는 동문들을 배출하였고, 현재 재학생이 10만 명이 넘어가는 매머드 대학교입니다. 그만큼 한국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큰 학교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게 많은 동문과 재학생들이 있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 네트워킹 그런 자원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 자부심을 갖고 학교 학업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프라임 칼리지는 물론 이 방송통신대학교에 소속되어 있지만 기존 방송대 학부와는 몇 가지 차별화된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강의는 물론 평가까지 모두 100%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이고요. 자, 두 번째는 교과목마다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교과목 튜터가 배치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차이점이 있는 이유로는 이 프라임 칼리지는 처음부터 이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재직자를 위해 만들어지는 교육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직자들에게 가장 부족한 게 시간이죠. 예. 그래서 일하는 것만도 쉽지 않은데, 학업을 병행하다 보니 시간이 이제 부족해서 그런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사람들에게 최적의 교육과정을 목적으로 두고 만들어진 게 바로 저희 프라임 칼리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목 튜터 제도는 방송대 기존 학부에도 있지 않지만 이 다른 사이버 대학에도 있지 않은 저희 학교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라임 칼리지 등록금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타 사이버 대학보다 다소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등록금 대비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는 그런 내용, 과목 컨텐츠, 그리고 서비스의 질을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매우 현명한 선택을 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몇 가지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올해 프라임 칼리지 신편입생 숫자가 900명이 조금 넘습니다. 이 중에 약 400명이 금융서비스 학부에 들어온 학생 숫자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65만 명, 10만 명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숫자가 다소 적게 보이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프라인 대학의 경영학과에 들어오는 학생 수나 또는 다른 사이버 대학에 입학하는 그런 학생들의 수, 유사한 이 학과에서를 봤을 때는 이 400명이라는 숫자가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은 해에 입학해서 같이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수가 그 정도 된다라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라임 칼리지가 설립되어 운영된 지 올해 벌써 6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벌써 2년에 걸쳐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프라임 칼리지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깊은 역사를 가지는 원격 대학인 이 방송통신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기반으로 생겨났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지난 6년 플러스 준비 기간까지 거의 8, 9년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교수님들 뿐만이 아니고 직원분들, 그리고 앉아 계신 수업 조교 선생님들, 그리고 또 교과목 튜터, 아주 숫자가 많은 교과목 튜터 선생님들이 모두 한 마음을 가지고 이 재직자를 위한 최고의 커리큘럼을 만들겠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순간에도 뛰고 있다라는 점 잊지 마시고 우리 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학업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요. 저희 학교는 입학은 쉬울지 몰라도 졸업은 대단히 어려운 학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첫 학기를 수강하시면은 아실 수 있어요. 예, 이게 저 본인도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수업을 들은 경험이 있어서 아는데 일하는 것만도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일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남은 개인 시간까지 모두 포기를 해야만 일과 학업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졸업까지 가기 위해서 그 길이 굉장히 험난할 것이고 중간에 그만두고 싶은 그런 유혹이 계속 있을 거라는 것. 하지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그렇게 쉽게 가장 쉬운 거는 포기하는 거겠죠. 그런데 그렇게 포기하면 여러분들이 애초에 처음 이 자리에 있게 된 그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그런 결과가 발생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왜 공부를 지금 일과 학업을 병행을 하고 있는 것인가, 처음에 지원을 했던 그 의욕, 의지, 그리고 동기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 졸업을 위한 핵심은 바로 자기 주도적인 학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과목마다 있는 그런 과제물이나 시험 스케줄 이런 것들을 다 달력에 잘 적어 놓으시고, 시간에 맞춰 낼 수 있도록 꼭 시간을 비워두는 그런 노력을 하셔서 성공적으로 저희 프라임 칼리지에서 학업을 잘 이뤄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입학을 축하드리고요. 그다음에 저희 프라임 칼리지를 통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경영 주임 교수님이신 라선아 교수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우리 프라임 칼리지에서 서비스 경영 전공 주임 교수를 맡고 있는 라선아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이 화면을 보시고 계신 분들은 2020학년도 프라임 칼리지 회계 금융
금융 서비스. 예, 네, 예.
서비스학부 맞죠? 예. 그 신입생 그리고 편입생 분들이실 거예요.
편입생. 예.
여러분들이 여기 처음 들어오기 위해서 아마 다른 많은 대안들을 보면서 고민들 많이 하셨을 거고 여러 기준들을 가지고 평가해서 저희 프라임 칼리지를 선택해 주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선택해 주신 데에 있어서 상당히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선택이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우리 프라임 칼리지 전체 커리큘럼은 상당히 아주 짜임새 있게 아주 내실 있게 그렇게 잘 구성이 되었고 최고의 교수진으로 강의를 진행하는 그러한 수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서비스 경영 전공 주임 교수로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과정에서 4개의 과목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고학년 과목이라서 그러니까 3학년, 4학년 이렇게 고학년 과목이라서 좀 뒤에 뵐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서비스 마케팅, 그리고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관리, 그리고 소비자 행동론, 그리고 고객 체험과 CRM 이런 이제 재미있는 마케팅 과목들을 중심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선회정 주임 교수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우리 공부를 하면서 즐거운 점도 있지만 상당히 어려운 점도 이제 앞으로 좀 있을 텐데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러분이 시간 관리를 잘 하시면 충분히 공부 잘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웹 강의실에는 교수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튜터들도 있어서 여러분이 어려움, 학업에서의 어려움 또는 여러분이 학업과 직업을 병행하기 때문에 갖게 된 여러 가지 어려움들, 이런 어려움들도 알려주시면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상당히 이제 노력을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려움 갖지 마시고 항상 적극적으로 소통하시는 그런 모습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금융서비스학부에는 서비스 경영 전공과 회계금융 전공이 있습니다. 각 전공 소개 부분을 두 교수님께서 각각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서비스 경영 전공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금융서비스 학부에서 이제 두 개 학부 중에 서비스 경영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이제 회계 금융이 있거든요. 서비스 경영은 일반적으로 경영을 하는데 필요한 일반적인 그 지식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부분이고요. 특히 서비스 산업 서비스 산업 쪽에 조금 더 포커스가 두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영학에 더하기 이제 서비스 부문에 좀 더 초점을 둔 그런 커리큘럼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제조업, 서비스업 이렇게 우리가 산업을 보통 나누기도 하는데, 오늘날 제조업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단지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많은 그런 제조기업들이 사실은 다 서비스 부문을 상당 부분 포함하고 있고 또는 서비스 영역으로 아예 이전을 한 그런 경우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서비스 경영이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공은 우리 서비스 경영 관련 전공, 그런 일반 경영학 전공 커리큘럼에 서비스 전문가 그런 트랙이 합쳐져 있고요. 여기에 이제 창업 트랙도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서비스 경영 전공의 이론과 지식을 배울 뿐만 아니라 창업을 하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창업가 트랙을 이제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나중에 전문 경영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커리큘럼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서비스 전문가 트랙은 서비스 부문 관리, 그리고 경영에 필요한 기초 지식, 그리고 심화 지식까지 포함해서 교육 내용에 담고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 경영 관련 전문 지식과 응용력을 갖춘 역량 있는 서비스 분야의 관리자, 그리고 의사결정자를 배출하는 데 목적을 둔 커리큘럼입니다. 그리고 창업가 트랙은 경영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중소벤처기업, 자영업, 그리고 전문 경영인을 배출하는 데 목적을 두고 커리큘럼을 구성을 했습니다. 우리 전공 로드맵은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글씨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일반 경영학, 전공 기초 트랙들이 보통 1학년, 2학년 요 과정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3학년 이후의 과정에는 서비스 전문가 트랙, 그리고 이제 4학년쯤에는 이제 창업 트랙 이렇게 집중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전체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이 경영 일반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경영 일반에 대한 심화 지식 더하기 서비스 전문가로서의 어떤 심화 지식과 이론과 그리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적용력이 있는 이제 그러한 실용적인 그런 내용들을 공부할 수가 있고, 이어서 이제 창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또 함양하는 그런 커리큘럼을 전체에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련된 자격증이 꽤 많이 있어요. 서비스 경영 전공 관련 여러 자격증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자격증이 있고요. 우리가 제공하고 있는 이런 교육과정을 잘 공부를 하시면 이러한 자격증에 응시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뭐랄까요? 그 기초 이론 더하기 이제 심화 이론까지 여러분들이 다 모두 갖추게 되는 그러한 효과도 거둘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서비스 경영 전공 관련된 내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회계금융 전공 소개 있겠습니다.
네, 회계금융 전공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회계금융 전공 주임교수를 맡고 있어서 또 여러분들께 이어서 전공에 대한 소개 드리겠습니다. 회계금융 전공의 목표는 나와 있다시피 다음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경영학에 대한 총괄적 이해와 더불어 회계, 재무, 세무, 그리고 금융 영역의 전문가로서 기업의 중요한 경영 의사결정을 수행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회계금융 전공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영학도로서 배워야 할 것을 배우지만 좀 더 어느 부분에 이 회계, 재무, 그리고 세무, 그리고 금융 영역에 심화된 과목을 여러분들이 들음으로써 이 분야 전문가가 되도록 하는 것이 저희 전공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전공 개요를 보시면요. 1, 2학년 때 듣게 되실 과목들은 경제학, 회계, 재무에 있어서 기초 부분을 배우시게 될 거고, 또 생산관리, 마케팅, 인사관리, 이러한 경영학도로서 꼭 알아야 될 전반적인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을 다지게 될 거고요. 자, 이어서 이제 3, 4학년 때 들어가서 방금 말씀드린 이 전문적인 분야, 즉 회계, 재무, 세무, 그리고 금융 나눠서 여러분들이 수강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개의 트랙별로 여러분들이 이제 과목을 제시받을 것이고, 이 중에 필요로 하는 것들을 선택해서 들으실 수 있는데요. 네, 이 세 개의 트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계 재무 트랙입니다. 그래서 이 트랙은 이 회계에 관련된 부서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 예를 들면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또는 보고하는 부서에 계시거나 감사 업무를 수행을 하는 그런 부서에 계신다거나 경리 쪽 일을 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트랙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계에 관련된 여러 과목들을 듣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회계 정보를 어떻게 산출할 것인지, 한마디로 재무제표 작성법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이고, 또 이어서 재무 영역인 그러한 숫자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자금을 조달하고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융합적으로 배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회계뿐만이 아니고 재무 쪽, 그러니까 회계 정보를 산출하는 영역뿐만이 아니고 이러한 회계 정보를 이용해서 기업 내에 기업 자금을 조달하고 또 조달, 융통하고 또 이제 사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우시게 됩니다. 두 번째 세무 트랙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세무이죠. 그래서 기업이 이제 정부에 세금을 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배우게 될 것이고, 세무사가 꿈이거나 또는 현업에서 이 세무 쪽에 대한 지식을 필요로 하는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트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금융 트랙으로서 이 금융을 대표하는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과목을 수강하시게 됩니다. 그 세 가지 영역이 은행, 보험, 그리고 자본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에 대해서는 금융산업 1, 2로 나뉘어져서 이 세 개의 그 금융을 대표하는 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금융권 업체 종사자나 관련 분야에 취업을 지원하는 사람들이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랙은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하나만 들으실 필요가 없고요. 이 중에 두 개 정도의 트랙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내가 지금 현재 있는 분야 또는 앞으로 가고자 하는 분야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서 이 트랙을 선택해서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과목들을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회계금융 전공 로드맵을 보실 수 있어요. 아까 우리가 서비스 경영의 로드맵도 봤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좀 글씨가 좀 작아서 자세히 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보시면 이제 제가 핵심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1학년과 2학년에는 이 경영학도로서 알아야 할 이 기본 이론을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되고요. 이제 3, 4학년, 그러니까 뒤쪽에 3, 4학년에 회계, 재무, 세무, 그리고 금융 트랙으로 나누어서 과목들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계만 보더라도 10개가 넘어가는 과목들을 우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계, 저 같은 경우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과목은 이제 1학년 1학기 때부터 쭉 보시면 이제 회계 원리, 재무회계, 재무회계 연습, 그리고 이제 회계 사례 연구해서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순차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회계를 재미있고 흥미롭게 그리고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또 회계의 세계에 흠뻑 젖으시기를 바라고, 또 회계 관련해서는 고급 회계, 회계 감사, M&A와 기업가치 평가 이렇게 대학원 수준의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를 넘어서서 여러분들이 좀 더 깊이 있게 회계 재무 영역에 대해서 배울 수 있도록 과목들이 배치되어 있다는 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무 트랙 같은 경우에는 이제 2학년 2학기에 이제 세법 개론부터 시작해서요. 세무회계, 세법 심화, 전산세무회계, 그러니까 재정학까지 해서 총 약 5개의 과목들로 세무 트랙이 구성되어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론뿐만이 아닌 심화된 내용도 배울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금융 트랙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세 가지 영역을 다루고 있는 금융산업 1과 2가 1학기, 2학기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금융을 대표하는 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있게 배우시게 될 거고, 자, 이어서 국제금융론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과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 네. 회계금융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인회계사, 세무사, 뭐 자산관리사 여러 가지 이제 자격증들이 있는데 매우 매력적인 자격증들이 많고요. 여러분들이 저희 이 프라임칼리지 금융서비스 학부 이 과목들을 들으면 이러한 자격증을 얻을 수 있는 기초 과목들을 수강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또 이제 좀 더 욕심이 있다거나 자격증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그럼 어떤 과목을 해야 이 자격증을 딸 수 있을까도 같이 연계해서 생각하셔서 과목을 들으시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대학 생활의 이해 과목을 보시면은 각 전공에 대한 소개를 제가 자세하게 40분이 넘는 시간 동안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은 간단히 핵심을 위주로 각 전공이 어떤 성격을 갖고 있고 어떤 과목들을 들 수 있고 또 어떤 트랙이 있는지 약간 맛보기 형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좀 더 자세하게 각 전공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대학 생활의 이해를 수강하시면서 자세하게 배우게 될 테니 거기에서 추가적인 자료를 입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학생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이트 공지사항에 대학생활 길라잡이라는 파일이 있거든요. 그 파일을 요약한 게 지금 저 PPT로 띄워드릴 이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세부사항은 이미 받으신 대학생활 길라잡이 책자를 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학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입생 기준으로 1학년 때 금융서비스학부 전공으로 공통과목을 수강하신 뒤에 2학년 이후에 전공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전공은 회계금융 전공과 서비스 경영 전공으로 나뉘어집니다. 졸업 시 경영학사를 취득하시게 되며 세부 전공으로 선택하신 회계금융 전공과 서비스 전공을 취득하시게 됩니다. 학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간평가와 기말평가 일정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걸 참고해 주시고요. 중간평가는 4월 12일, 18일, 19일에 각각 실시되고 올해 기말평가는 6월 14일, 20일, 21일에 실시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강 전에 사용자 등록, 아이디 등록을 먼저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송대 홈페이지에 아이디 등록을 클릭하시고 프라임칼리지 선취업 후진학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사용자 구분을 프라임칼리지 학위과정 학부생으로 하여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 보시면은 다른 항목들은 쭉 이렇게 있는데 읽어보실 수 있게 너무 빨리 넘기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등록하셔야 됩니다. 메일 신청 버튼을 먼저 클릭하시고 개인정보 동의하신 뒤에 이메일 비밀번호 설정을 완료하시고 생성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메일은 참고로 구글 메일과 연동되어 있어서 방송대 아이디 @knou.ac.kr로 생성이 됩니다.
강의 수강 관련해서 그 좌측 메뉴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각 수업별로 공통적으로 있는 건데 수업을 계속 들으실 거니까 수업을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시게 됩니다. 중요한 사항으로 학습을 종료할 때는 반드시 로그아웃 버튼을 누르셔야지 학습 진도, 그러니까 출석률이 정확하게 체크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 수강하실 때 1시간 동안 홈페이지 상에서 어떤 행동, 그러니까 뭐 이렇게 클릭을 한다든지 이런 걸 안 하시면은 자동으로 로그아웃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로 강의를 수강하실 때 선취업 후진학 앱 요거 다운받으시는 건 물론이고, 강의를 들으시기 위해서는 스타플레이어라는 앱을 추가로 설치하셔야 됩니다. 스타플레이어로 다운로드 받으실 때 그 중간중간 무선 인터넷이 꺼져 있거나 와이파이가 꺼져 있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계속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지 진도율이 합산해서 보여집니다. 만약 데이터 사용이 연결되지 않으면은 진도율 합산이 되지 않으니까 이 점 유념해 주셔서 출석률 관리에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적평가는 교과목별 평가계획서를 참고하시고 강의실 공지사항 및 게시판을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편 출석의 경우 강의 수강 기간 내에 수강을 완료하지 않은 주차별 강의는 50%만 인정이 되고, 출석률이 75% 미만인 과목은 시험 응시를 하더라도 자동으로 F 처리되오니 항상 출석을 체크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성적은 절대평가로 산정됩니다. 졸업 기준을 맞추시기 위해서는 총 평점 1.7점 이상, 교양은 36학점, 전공은 75학점 이상으로 총 131학점 이상을 이수하셔야 됩니다. 전공은 1학년 2학기 중간시험 종료 후에 신청 가능하십니다. 한편 전공 변경은 매 학년 2학기 중간평가 종료 후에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전공 변경은 재학 중 1회만 가능하며 전공 변경 시점에 총 취득 학점이 97학점 이하여야지 가능하십니다. 기본 장학과 성적 우수 장학은 별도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요. 장학 제도는 매학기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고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정말 다뤘는데요. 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띄어져 있는 전화번호를 활용하시거나 홈페이지의 Q&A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학부에서 작년에 실시하고 했던 활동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온라인으로 학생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밴드 주소랑 네이버 카페 주소를 참고하시고요. 가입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세미나를 주최해서 학우님들과 더 소통하고 배움의 장을 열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세미나 했던 사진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투자 경진대회, 모의 주식 투자 경진대회를 실시했던 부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3월에서 4월 사이 오프라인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이때 실시할지 안 할지 아직 미정이고 연기 가능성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 내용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띄어진 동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신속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융서비스학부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